김 차장님 오토바이 히스토리 얘기해보자.
히스토리 브이에프라는 바이크를 사가지고 그때는 내가 오토바이 면허가 없었어. 그때 자동차 면허로 그, 그에 백이십오 씨씨였거든.
아하. 응, 응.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자동차 면허는 있었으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만났던 사람이 있었는데 <laughs> 여자, 그때 당시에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그 여자친구한테 잘 보이겠다고 이제 공, 아이 그때 당시에는 그랬어.
그래, 스무 살이니까 그래. 그래서 오토바이 타면 잘 보이는 거야? 차가 있는 게 잘 보이는 거 아니야?
야, 그때 당시에 차 있었으면은 야 완전 그 저 저 뭐야 그 잘 사는 애들이 차 끌고 다니고 그랬던 거지.
그래서 그래서 오토바이 탄 그건 언년이었어.
야, 스무 살짜리가 차가 어딨어. 언년이가 그래서 공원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내가 또 잘 보이겠다고 그거를 그거를 이렇게 딱 타고 가가지고 딱 이제 공원 앞에 싹 지나갔는데 내가 기- <laughs> 그때 당시에 기어 조작을 할 줄 몰랐어, 수동을.
커브에 주의하세요.
<laughs> 그러니까 일 단으로만 간 거야. 내가 일 단으로 막 달릴 때는 내 느낌상은 한 백 킬로미터였어. 나중에 만나고 나서 야, 오빠 어땠어? 딱 그랬는데 오빠 왜 이렇게 천천히 가? <laughs> 거의 한 이십 킬로미터로 갔나 봐. 막 그랬던,
이십 킬로미터. 야, 걸어가는 게 낫지 않아? 그 정도. <laughs> 그냥 내려서 걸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하여튼 그랬었지. 그거 한 삼 개월 탔나?
삼 개월 탈 거면 왜?
아침에 그거 타고 등교하다가 사고 났거든. 사고가 난 게 아니라 혼자 자빠진 거지. 미끄러져가지고.
몇 살 때라고?
스물한 살.
아,
그렇게 자빠지고 나서 바이크를 그 자리에서 버렸다 그냥?
그럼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버렸어. 길가 한 편에 세워가지고 그냥 버렸어.
불법 투기잖아.
어?
불법 투기지 그게.
아니 뭐 필요한 사람이 가져갔겠지.
헐.
그때
키도 꽂아놓고
어,
키가 있어야지 갖고.
어.
그, 야, 그거 갖고 간 사람.
아, 그때, 그때 당시에는 오토바이보다는 내 몸 아픈 게 더 중요했어. 막 쩌쩌쩌거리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거든.
응. 갔더니 없, 다음에 간 적은 없어? 그 오토바이 보러?
어, 그 다음에 없어졌더라고.
응. 그럼 갖고 갔네.
누가, 어, 누가 가져갔지. 그래서 내 오토바이 첫 경험은 거기서 끝난 거야. <laughs> 삼 개월 만에 끝난 거야.
그랬다가 내가 스물아홉 살 땐가 그때 이제 연안부대에서 일해, 수산시장에서 일했을 때 그때 스쿠터를 하나 사가지고 그것도 백이십오 씨씨짜리 스-, 스쿠터 타가지고 스쿠터를 사가지고 이제 그걸로 출퇴근을 했어. 집에서 거의 한 삼, 사십 분 정도 걸렸지. 그때 스쿠터는 그때 이제 처음 접한 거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용광로 파주에서 일했을 때,
<laughs> 직업이 파란만장하구나. <laughs> 아니 직업이 또, 또, 또. <laughs>
어쨌든 저는 여러분 차근차근 올라간 그런 타입이에요. 그런 타입?
케이스죠.
그런 케이스예요. 저는 차근차근 올라간 케이스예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이 사람은 백이십오에서
막간 스타일이고.
백이십오에서 구백 한 방에 올라간. <laughs>
아니 의도한 건 아니지.
과속 지역입니다.
그게 내가 하다 보니까 그게 어쨌든 그게 원래는 자기 오토바이였는데 내가 타다 보니까 트라이엄프가 트라이던트가 너무 무거워.
항공로 차량이 잦은 곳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그 정도로 무거울 줄 몰랐어. 무겁고 너무 높아. 근데 나는 두카티가 그렇게 나한테 맞을 줄 몰랐지.
그래서 나는 그 스트리트 파이터 구,
닥쳐. 스트리트 파이터를 한번 맞아보고 싶어. 맞고 잡니?
파니갈레 이런 거.
판때기로 맞고 싶어.
어쨌든 저희가 오늘 나들이 나왔는데 조금 늦게 나와가지고, 조금이 아니라 많이 늦게 나왔지?
많이 늦었.
많이 늦게 나와가지고 조금 급하게 가야 돼서 이따가 뮤지엄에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달려. <laughs> 다시 만나요.
이따 봐요.
가자 이제. 어 이거 보고 있어봐. 움직이는 것 같아. 찍어. 응. 아, 사계절인가 봐. 빨리 지금이야. 찍혔어? 어, 잘 찍혔어. 이쁘다.
어, 너무 예뻐. 자기야, 내려봐. 좋아.
오.
어, 나 이런 거 되게 좋아. 헉, 엄청 이쁘다. 헉!
오.
어, 진짜 이쁘다, 이거. 나 여기서 사진 찍어야지. 여기는 앉아도 되는 거야?
여기는 앉아서 촬영 가능하대.
아, 진짜?
어.
그래서 찍었구나. 야, 씨, 그럼 찍어야지. 아, 이렇게 찍어야지. 찍어봐.
어땠어요?
어, 알찼습니다. 조금 알찼습니다.
별로 안 차 보이지 않는데?
<laughs> 가식적인 웃음. <laughs> 생각보다 <laughs> 노코멘트. 그냥 그랬어. 괜찮았어.
우리
그냥 소소하게.
이따가 또 봅시다.
혹시 땅 이거 하지 마세요.
요. 와. 야, 저 정도 파도면은 배 타면 배 뒤집어지겠는데? 어?
야, 너무 너무 무섭다. <laughs> 그렇지 않아?
이 정도면 배 뒤집어지겠어.
그러니까.
나 머리 왜 이래?
어?
<laughs> 나 머리 왜 이래? 왜 이렇게 산발이야?
나도 그래, 지금. 그래서 다들 모자를 쓰셨나 봐.